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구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하이덴하임 vs 아우크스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하이덴하임 도어시는 중원에서 볼 배급을 시도하나 상대 압박 강도에 밀리면 전개가 끊기며 팀 전체 템포가 무너진다. 무엇보다 쓰리백 수비 조직이 페널티박스 안에서 간격을 유지하지 못하며 중앙과 측면 모두 뚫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결국 하이덴하임은 전방 압박 이후 뒷공간 커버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상대 침투형 공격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아우크스부르크 페라우어는 측면에서 드리블과 오버래핑을 통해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크로스로 공격 루트를 다변화한다. 아우크스부르크의 공격은 단순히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는 수준을 넘어 야키치의 침투와 페라우어의 측면 돌파가 맞물리며 다채롭게 전개된다. 그래서 하이덴하임의 무너진 수비 블록을 상대로 다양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우크스부르크 승 하이덴하임은 쓰리백 수비 조직의 불안정으로 인해 중앙과 측면 모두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다. 반면 아우크스부르크는 야키치의 침투와 측면 전개의 조화를 통해 다양한 득점 루트를 확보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불안한 하이덴하임 수비를 공략해 아우크스부르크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 첼시 vs 브라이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첼시 게다가 홈 경기 데이터적으로도 첼시는 승률에서 확실히 우위에 있으며 브라이튼과 비교해 최근 경기력에서도 더 안정적이다. 산체스 골키퍼의 결장은 변수지만 공격진이 만들어내는 득점 기대값이 워낙 높아 경기 전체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첼시는 초반부터 압박 강도를 끌어올리며 브라이튼을 하프라인 안에 가둬두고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브라이턴 브라이튼은 최근 경기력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집중력이 빠르게 무너지는 장면이 잦다. 특히 수비 라인이 뒷공간 노출에 취약해 파머와 네투의 움직임에 반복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 원정에서는 주도권을 내주고 수세에 몰리는 장면이 많을 것으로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첼시 승 첼시는 파머와 네투의 공격 전개가 매끄럽게 맞물리며 브라이튼을 압박할 수 있다. 반대로 브라이튼은 미토마 의존도가 높고 체력 문제와 수비 뒷공간 노출이 겹쳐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첼시가 홈의 장점을 살려 전술적 완성도를 보여주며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크다. 삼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vs 리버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크리스탈 팰리스 휴즈는 중원에서 압박과 활동량을 담당하지만 상대 빌드업이 빠르게 전개될 경우 템포를 따라가기 버거워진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쓰리백을 활용해 중앙 수비를 강화하려 하지만 측면 하프스페이스가 비는 순간 수비 블록이 흔들린다.
이 때문에 강한 공격 템포를 가진 팀들을 상대로는 실점 리스크가 빠르게 커지고 수세적인 운영을 강요당하는 경우가 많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리버풀 리버풀은 윙포워드와 풀백이 동시에 상대 진영 깊숙이 전진해 공격에 가담하며 클래식한 형태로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자주 만들어낸다. 특히 살라와 각포가 최근 물오른 경기 감각을 보여주고 있어 팰리스 쓰리백의 뒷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들 가능성이 크다. 결국 리버풀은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 전환을 무기로 경기 전반을 지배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리버풀 승 크리스탈 팰리스는 수비 라인을 압축적으로 세우려 해도 리버풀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빠른 전환을 막아내기 어렵다. 리버풀은 살라와 각포의 날카로운 움직임, 소보슬러이의 전개, 에키티케의 압박까지 더해지며 모든 라인에서 우위를 잡는다. 결국 이번 승부는 압도적인 전력차와 전술적 상성 차이를 바탕으로 리버풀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사 경기 리즈 vs 본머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즈 슈타흐는 중원에서 압박과 연계 모두에 관여하며 전환 시 빠른 패스를 통해 공격 속도를 높인다. 다만 리즈는 포백 수비 라인이 간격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순간적인 뒷공간 노출이 자주 발생한다. 특히 압박 실패 이후 수비 블록이 어긋날 경우 상대 공격수를 제대로 추적하지 못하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본머스 테버니어는 측면에서의 전진성과 크로스 능력이 돋보이며 세컨드 볼을 회수해 두 번째 공격 찬스를 만들어낸다. 본머스는 전방 압박과 빠른 연계가 결합돼 순간적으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공격 패턴을 유지한다. 특히 박스 근처에서의 유기적인 움직임은 리즈의 포백을 교란시키며 득점 기회를 꾸준히 만들 가능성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본머스 승우 본머스는 에바니우손과 세메뉴의 원투패스 플레이와 테버니어의 측면 지원으로 리즈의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크다. 반면 리즈는 전환 속도는 빠르지만 포백의 간격 관리 실패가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본머스가 공격의 유기성을 극대화하며 리즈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오 경기 맨시티 vs 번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맨시티 베르나르두 실바는 중원과 측면을 유연하게 오가며 템포 조율과 탈압박 전개를 동시에 수행해 경기 리듬을 쥐고 흔든다. 특히 코너킥 상황에서 니어 포스트를 향한 정밀한 헤더 패턴은 번리 수비 조직을 와해시키는 확실한 무기가 될 전망이다. 결국 맨시티는 압박 강도와 세트피스 디테일을 동시에 가동하며 번리를 몰아붙일 가능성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번리 컬렌은 더블 볼란치의 한 축으로 수비 커버를 담당하지만 중원 압박을 견디지 못할 경우 뒷공간 노출이 불가피하다. 그래서 번리는 활동량과 투지로 맞설 수 있으나 압박 강도와 세밀함의 격차를 메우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결국 경기 후반 체력 저하까지 겹치면 라인 간격이 벌어져 더 큰 위기를 자초할 공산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맨시티 승. 번리는 버티는 축구로 대응하려 하겠지만 전술적 세밀함과 압박 강도에서 한계가 분명하다. 맨시티는 홀란드와 도쿠, 베르나르두 실바를 앞세운 다이내믹한 공격 루트를 통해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를 동시에 활용한다. 이 차이가 곧 스코어 차이로 이어질 것이며 이번 경기는 맨시티가 무난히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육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vs 레알 마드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이티 마드리드 파블로 바리오스는 중원에서 전개를 안정시키고 압박 회수에도 기여하지만 상대가 템포를 끌어올릴 때 공간 관리가 흔들리는 모습이 드러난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전통적으로 두 줄 수비와 강한 압박을 기반으로 하지만 빠른 템포 전환과 클래스가 높은 윙어를 상대할 때 풀백 라인이 흔들리는 약점을 노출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알 마드리드 음바페는 수비 뒷공간을 찌르는 폭발적 스프린트와 니어 포스트를 변칙적으로 공략하는 슈팅 루틴으로 결정적 상황마다 골망을 흔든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오블락이 이러한 음바페의 움직임을 끝까지 제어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며 일 대일 상황에서 변칙 슈팅에 무너질 위험이 크다. 또한 레알은 중원에서 빠른 볼순환과 양측면을 활용한 유연한 전개로 상대의 두 줄 수비를 흔들며 공격을 다양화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레알 마드리드 승. 레알 마드리드는 측면 돌파와 중앙 침투를 모두 활용해 다층적인 공격을 전개할 수 있고 비니시우스와 음바페의 개별 능력이 수비를 흔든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전통적인 수비 조직력으로 버티려 하지만 빠른 전환과 폭발적인 개인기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술적 유연성과 화력의 질적 우위가 후반 승부처에서 차이를 만들어낼 전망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